너무 부각을 시키신다라고 보거든요. 한 가지에.
음,
하지만 뒤에 있는 정말 또 2, 3, 4 중요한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거를 해결하려면 아직은 정말 제대로 달려보진 않았다라고 싶어요.
음,
그래서 아직은 만족하지 말고 이거에 빵빵빵 우리 쉽게 해서 폭죽 터뜨리기에는 이르다라는 거죠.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신당의 이 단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상도 그렇고,
네. 완전히 달라졌죠.
네, 엄청 좋아 보입니다.
아, <laughs> 이사 온 김에 정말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거 제대로 이번에 좀 큰 맘 먹고 장만을 큰 맘 먹고 정말 해봤어요.
음, 신령님을 위해서.
네.
아, 역시 무당이시네요.
네.
이번에 그 주말 내내 이 APEC,
네. 네.
경주 APEC 덕분에 아주 뉴스가 시끌벅적했습니다, 선생님.
아, 네.
네, 한미 정상회담도 있었고, 타결이 됐다 이런 소식도 들려오고, 여러 국빈들, 외국 정상들 방문도 하시고, 성황리에 끝났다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면들을 또 보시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네.
우리가 이제 뉴스로 접하는 거 말고 뉴스 뒷면, 어떤 사실 뒷면에 있는 이 신점의 영역에서 봤을 때 이 APEC을 어떻게 보시고 APEC 이후에 대한민국의 전망은 또 어떻게 보실까라는 궁금증에서 한번
네. 음, 네. 네. 음, 네. 일단 보여지기는 결과물이라고 하죠. 보여지는 결과물로는 뭔가 이만큼 성과는 이루어진 것처럼. 음, 예.
잘 됐다고 보여지죠?
근데 저는 뒤로는 아직은 아닌데
아직은 아닌데.
예, 만족스럽지 않은 게 아직 정말 더 중요한 게 남아있는데 이 말이 나오세요. 그래서 아직 더 중요한 게 남았는데 이결 해결되지 않은 이상 이거 잘 됐어요 홍보할 필요는 없다.
음,
예, 예.
음,
뭐 얼마든지 홍보는 자유니까.
네.
예, 그렇지만 뒤에 정말 해결해야 될 게 두 가지, 세 가지는 아직 더 남아있다라고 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직은 만족하지 마라 하고 싶어요.
더 열심히 하시길 당부드린다.
네. 네, 맞아요.
이런 말이네요.
예, 예, 맞아요.
아,
그래서 한 가지에 너무 집중해서 이것만 빵, 이거는 아니지 싶다. 예.
음,
왜 그러냐면 너무 부각을 시키신다라고 보거든요. 한 가지에.
음,
하지만 뒤에 있는 정말 또 2, 3, 4 중요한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거를 해결하려면 아직은 정말 제대로 달려보진 않았다라고 싶어요.
음,
그래서 아직은 만족하지 말고 이거에 빵빵빵 우리 쉽게 해서 폭죽 터뜨리기에는 이르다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이롭게 하기 위한 협상 같은 경우는 아직 뭐 중요한 난제들이 좀 남아있다.
네. 네. 남아요. 네, 맞아요.
아, 그럴 것 같아요, 그거는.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너무 한 가지에 지금 자꾸 한 가지에 만족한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저는 그렇지만 두 번째, 세 번째가 더 중요한 건데.
음,
음, 그래서 아직은 진짜 축배를 들 때는 아니다.
음.
올 연말까지는.
그러면 APEC 이후에 대한민국의 어떤 변화, 지형 변화라든지 뭐 이런 국운의 변화 이런 것들이 좀 감지된 게 있으실까요, 선생님?
네. 음, 네. 3, 4월에도 한 번은 문제가 일어날 시기가 오지 않겠나.
음력 3, 4월 26년.
네. 네.
음,
그때쯤 되면은 뭔가 이 나라의 일을 하시는 분들의 변화들도 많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겠나. 음, 뭐, 예를 들어서 선거라든지 그런 부분도 바람이 많이 불겠네요.
음, 음, 음.
어, 어, 비바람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큰 변화들은 이렇게까지 변화가 일어나?
무슨 바람이에요, 선생님? 아,
이 당이?
음, 음.
이런 것도 있겠다.
뭐 봄바람은 아니네요.
네, <laughs> 봄바람은 아닌 것 같아요.
음,
비바람, 태풍까지는 아니더라도 비바람은 세차게 몰아치겠다.
음.
네.
그 변화가 좋은 바람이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어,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좀 새롭게 뭔가 일어나기 때문에 나쁘게만 보지 마시고 좋은 쪽으로도 한번 긍정적으로도 보셨으면 좋겠다.
음,
그 정치적인 부분에서 일어날 때.
음, 음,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굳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평범한 거보다 반대로 이렇게 돌아서 오는 면이 있잖아요.
음,
여긴 손바닥이잖아요.
음,
근데 이렇게 했을 때는 손등이잖아요.
음,
이쪽 면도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변화도 아, 이렇게도 될 수 있겠다.
음,
이런 거에 적응까지는 아니더라도 무관심은 안 보이셨으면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음, 음,
네, 네, 제가 아직 소소하지만 <laughs> 이런 부분들을 얘기할 때 좀 조심스러워서.
음.
<laughs> 네,
아, 이 또 궁금한 게 이제 이번 APEC 기간 중에 우리 그 삼땡전자 회장님하고 엔비디아 그 기업 이름 말할게요.
네, 네, 음,
엔비디아 그 CEO 분하고 현대차 회장님하고 이렇게 만나서 이제 또 뭐 이렇게 이제 또 즐거운 시간을 또 보내셨는데 이 삼성전자 주가 있잖아요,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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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엄청나게 오늘도 치솟아 올랐거든요.
오, 앞으로 당분간은, 앞으로 두 달, 석 달은 당분간은, 두 달, 석 달은 또 올라간다 라고 <laughs> 말씀드릴게요.
앞으로 괜찮겠죠? 음, 음, 아니, 우리 지난번에 우리 선생님께서 저번에 국운 촬영하신 게 아직 업로드는 안 됐는데 저는 그 내용을 한번 보고 왔어요.
바짝 한번, 네. 네, 예.
근데 이번 연말이 굉장히 기점이더라고요.
아, 네.
어떤 변화의 기점?
네. 네, 저는 주식장이 올 가을에 좀 좋다라고 말씀드린 걸로 기억해요.
네네. 네.
네. 근데 가을에서 이제 겨울 접어 들어가잖아요.
음,
계절로 표현하자면. 근데 겨울에 잠시 조금 정말 눈이 쌓인 것처럼 조금 잠재되는 것처럼 주식장이라고 표현하자면 잠재된 것처럼 보이지만 내년 봄에서 또 여름 넘어가는 그 시기에 또 반짝이는 별빛이 있겠다.
음, 음. 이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 주식장에.
네.
아, 네네네.
네. 그래서 다들 화이팅 내서 좋은 주식을 좀 잡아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